자, 지금 여덟 시 반이 넘은 시간인데, 야, 진짜 낮에 제가 어, 왔다가 간 후로 작물들을 보니까 엄청나게 훅 자랐어요. <laughs> 특히 제일 훅 자란 게 <laughs> 제 진짜 아까 아침에 요, 요 정도, 요 정도였거든요? 거의? 한 사십 센티미터가 자랐나? <laughs> 와, 어떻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지? 하루 만에? 야, 진짜 신, 신기하네요, 진짜. 와. 야, 이거 이래서 이거 계속 이거 이렇게 잘 매주고 이렇게, 에? 이렇게 안 해주면은 꺾이겠어요. 와, 이러니 뭐 맨날 이렇게 손을 안 대줄 수가 없습니다. 자, 벌러지가 이제 또 막 모이기 시작합니다. 불 안 켤 수도 없고. 야, 이거 배추, 양배추 어떻게 하냐 이거. 이제는 잘 자라는 게 <laughs> 걱정이 아니라 너무 자라가지고 이거 뭐 샤브샤브 해 먹을 수도 없고. 자, 빨리 김치를 하든지 해야지. 어, 토마토나 하나 먹어야겠다. 자, 지금 아주 반가운 제자를 방금 전에 만나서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, 예, 저는 또 텃밭에 와서 이렇게 살펴보러 왔습니다. 자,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, 반가운 얼굴을 보니까, 자, 토마토를 씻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시간이 빨리 갑니다, 여러분. 예. 우리가 정말 망설일 시간이 없어요. 인생이 생각보다 화살보다 더 빨리 가는 것 같아. 자, 토마토가 지금 막 이제 나오려고 막 꽃을 피우고 열매를 달고 있는데, 아, 물을 제가 풀도 이렇게 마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 그 정도로 가뭄을 많이 타는 것 같아. 토마토 보세요, 여기. 아, 잘 안 보이실래나 이게? 진짜 토마토가 계란 껍데기 그거 칼슘을 놔서 그런지 이게 다 토마토에 이렇게 컸어. 자, 옥수수는 뭐 여러분들 에? 거짓말 안 하고 이 미터 한 이십, 이 미터 이십 정도까지는 다 컸어. 야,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? 완전 뭐 열대우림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왜 이렇게 잘 자라는 거야 다? 자, 여기 산딸기 뭐죠? 어휴, 얘네들도 가뭄을 타나? 얘네들 빛깔이 좋아 보이죠? 아주 싱싱해 보이고. 어저께 물을 줬거든요. 근데 화분에 있는 애들이 조금 가뭄을 타는 것 같아요. 잠시 후에 제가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물 주는 장면은 근데 영상을 못 찍겠어요. 왜냐면 물 주다가 이거 물 줄 때 물만 줘야지 너무 힘들어요. 자, 왕산딸기를 따야 되는데, 아, 어휴, 이거 봐, 이거 다 떨어진다. 이게 과숙이 너무 돼버리면, 이게 너무 지나치게 익어버리면은 이렇게 막 떨어져요. 아깝게. 자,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잠깐 이렇게 땄는데 아주 그냥 시뻘겋게 그냥 탐스럽게 그냥 기가 막히죠. 아주 그냥 천연 과일입니다, 진짜. 야, 굉장하다. 좀 따가야겠네. 또 우리 아들 하고 우리 아내를 또 맛있게 또 따줘야겠습니다. 아, 진짜 이게 지금 날씨가 낮에는 엄청나게 뜨겁고, 에? 저녁에는 좀 시원한 느낌은 있는데 일교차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은근히 감기 걸린 분들도 많더라고요, 보니까. 자, 근데 제가 잠시 후에는 포도 낮에는 뜨거워서 일을 못했는데 봉지 씌워주는 걸 저녁에 할까 합니다. 지금 잠시 후에. 저희는 이제 보시다시피 오징어 등이 다 이렇게 켜지기 때문에, 네, 불을 켜고 좀 작업을 할 거고. 자, 왕산 딸기나 좀 따가지고 가야겠다. 오우. 자, 이렇게 해서 딸기 좀 마저 더 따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따볼까요? 아, 아주 그냥 낮 동안 아주 엄청난 열기를 받아서 아주 열매가 엄청나게 익었어요. 아니, 익다 못해 그냥. 네.
자, 이게 너무, 이게 벌써 색깔이 완전 너무 진빨간, 완전히 빨개. 완전히 빨개도 보통 빨개인 게 완전 빨갱이에요, 빨갱이. 자, 와, 가시 조심하시고, 이게 보세요. 어우, 너무 녹익어서, 예, 툭 치면 툭 떨어집니다. 자, 끝물이 이게 진짜 끝물인데 보세요. 와, 완전히 진짜, 아, 잘, 너무 잘 익었어요. 너무 잘 익어서 맛은 있죠. 어이, 따가워라. 아, 풀이 장난이 아닙니다. 자, 마지막 하나까지 다 익어서, 어우, 이거 보세요. 아주 시뻘겋게 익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이 됩니다, 이게. 자, 마지막 딸기 다 샅샅이 이 잡듯이 다 잡아서 다 따도록 하겠습니다. 낮에는 너무 더워서 일은커녕 서 있을 수, 있을 수조차도 없습니다. 그 정도로 엄청나게 뜨겁습니다. 아, 따가워. 자, 이렇게 딱 들춰보면 여기저기서 딸기들이 나오기 때문에, 네, 하나하나 잘 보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딸기가 하여간 상업 상품 가치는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진짜 이제 익을 대로 익은 딸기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맛있어요. 자, 여기다가 플러스 아까 낮에 보니까 블루베리가 많이 익어가지고, 자, 블루베리도 좀 따겠습니다.
아, 블루베리. 참. <laughs> 야, 블루베리가 자, 이렇게. 아, 뭐 밤에나 이렇게 뭐 일을 해볼 수가 있는 정도니, 네, 진짜 더워서 할 수가 없습니다, 낮에는. 네. 블루베리가 잘 익어가지고 뚝뚝 떨어지네요. 자, 여기도 참 블루베리도 신기해요. 제가 블루베리도 약간 덜 익은 거는 좀 시큼시큼 하는데 잘 익은 거는 산딸기처럼 아주 맛있어요. 자, 잘 보셔야 됩니다. 저녁이라서. 음, 옛날에 까마중 아시나? 까마중? 까마중 아세요? 까마중? 소똥밭이나 이런데, 소똥이죠. 댐밭이라고 하죠. 댐밭. <laughs> 예, 그런데 이제 많이 달리는 그런 블루베리랑 비슷하게 생긴 건데, 걔랑 얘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, 저는. 자, 샅샅이 이제 산딸기를, 아유, 제가 보니까 이제 끝났네요, 산딸기가. 예? 이렇게 딱 유월 말 되니까 끝나냐? 네. 산딸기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. 이제 없네요. 네. 무성한 잎과 가지만 보입니다. 산딸기는 끝났습니다. 무리를 즐겁게 해줬던 산딸기, 더 이상 존재를 찾아볼 수가 없네요. 네, 끝이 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이걸 끝으로 산딸기는 올해, 네, 끝이 났네요. 자, 이 정도.
자, 여기까지 이제 블루베리랑 왕산, 왕산딸기를 따봤는데, 아, 당도 끝내줍니다. 자, 블루베리 왕산딸기 따기, 따는 영상이었습니다, 여러분. 밤에 그냥 혼자서 막 찍다 보니까 영상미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진솔한 모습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